도시화가 진행되면서 100년 전 지정된 행정구역을 조정해야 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사천시는 읍면동 전체를 대상으로 전국에서 처음으로 행정구역 정비에 들어갔습니다. 대형 산불이 발생한 산청 시천면은 나무가 사라지고 지표열로 인해 땅이 굳었습니다. 빗물 흡수 기능이 사라지면서 장마철 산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산청 하동 산불 피해 지역이 복구에 들어간 가운데 도움의 손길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역단체와 공공기관의 복구 지원은 물론 기부 움직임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진주시는 와룡지구의 알박기 캠핑족을 방지하기 위해 금지 지역으로 지정하고도 후속 조치는 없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최대 300만 원까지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지만 실제 단속이 된 건 한 건도 없었습니다. 사천에서 발생한 여고생 살인사건에 대한 공판이 시작된 가운데 유족은 엄벌을 촉구했습니다. 검찰은 소년법상 최고형인 징역 20년을 구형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같은 아파트인데 주소가 다른 곳이 있습니다. 행정구역 경계에 건물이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100년 전 만들어진 행정구역을 조정해야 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사천시가 전국 처음으로 대대적인 정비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강진성 기자입니다.
사천 읍지역의 한 공동주택입니다. 200세대가량인 이 아파트는 건물 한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위성사진을 확인하면 아파트 부지와 건물이 공교롭게 두 개 행정구역에 걸쳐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행정구역 경계 지점입니다. 그렇다 보니 같은 아파트지만 서로 주소가 다릅니다. 서로 마주보는 이웃이지만 이쪽은 정동면, 이쪽은 사천읍입니다. 같은 출입구를 사용하는 이웃이지만 인구 집계나 행정상으로는 다른 주민입니다.
정동면에 서류를 떼야 될 경우에는 정동면 사무소에 가야 되고, 그리고 이제 사천읍에 포함됐을 경우는 사천읍 사무소에 가서.
동지역에 건설 중인 한 아파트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건물 4개 동 600여 세대 규모로 내년 초 입주가 예정돼 있습니다. 이곳 역시 행정구역 경계에 있어 한 개 동은 주소가 다릅니다. 길 건너 행정복지센터가 아닌 1.2km 떨어진 다른 행정복지센터 관할입니다.
현재 행정구역은 1910년 일제강점기 때 설정된 행정구역을 아직도 사용하고 있어서 이러한 경우가 발생되고.
사천시는 도로 개설과 택지 조성, 하천 정비 등으로 불합리해진 행정구역을 대대적으로 손보기로 했습니다. 읍면동 전체를 대상으로 정비하는 건 전국 최초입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정비 대상은 30개 구역, 1000필지가 넘습니다. 시는 2027년까지 3년간 경계 조정에 나섭니다. 올해는 동금동과 사천읍 등 12개 구역, 172개 필지를 대상으로 추진합니다. 동일 생활권이 기준이며 도로나 하천을 경계로 조정할 계획입니다. 구역 조정은 주민설명회와 조례 개정을 통해 결정되며 주민등록과 토지대장 등 75종에 달하는 공부가 정리됩니다.
주민들의 어떤 유대감도 강화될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공적 장부라든가 이런 비용 측면에서도 절감 효과가 있을 것으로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는 이달부터 현장 실사와 함께 주민 의견 수렴에 들어갑니다. 다만 주민 갈등이 심하거나 행정 서비스가 나빠질 우려가 있는 지역은 정비 대상에서 제외하기로 했습니다. SCS 강진성입니다.
산불은 진화됐지만 그 잔해 위에 새로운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나무가 사라진 산은 폭우 시 무너지기 쉬운 불안정한 지반으로 바뀌었는데요. 올여름 산불 피해 지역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강철웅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산청군 시천면 국동마을의 산자락, 그을린 산비탈에 타버린 나무들이 뿌리를 드러낸 채 위태롭게 서 있습니다. 엄나무 농가까지 불길이 덮치며 땅을 덮던 식생은 흔적조차 남지 않았습니다. 곳곳엔 토사가 흘러내린 자국이 선명합니다.
작업할 때 이제 옛날에는 풀들이 이렇게 안 그러면 잡나무가 이렇게 잡아줬는데 이제 거기 다 죽어버리다 보니까 타버리다 보니까 잡아주는 게 없으니까 바위가 그냥 많이 굴러요, 밑으로.
비슷한 불안은 인근 중태마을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곳 역시 산불 피해가 컸던 지역으로 마을이 산 밑에 있는 만큼 주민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장마철이 되면은 이 나무가 쓰러지게 되면은 같이 흙하고 뿌리에서 흙이 파이면서 산사태가 날 우려가 많습니다. 주택이 없는데도 좀 경사가 심한 데는 차량이 지나가는데도 염려가 되고.
산불 피해 지역은 지표면이 열로 단단히 굳어 빗물을 흡수하지 못합니다. 식생이 사라진 탓에 지반을 고정할 힘도 잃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지역에서의 산사태 위험이 평소보다 10배에서 최대 200배까지 높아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뒤에 보시는 것처럼 나무는 쓰러져 있고 흙은 무너져 내려앉아 있습니다. 산불만큼 치명적인 산사태 위험이 남아 있습니다. 산불 후 2년에서 3년 동안은 토양 유실이나 나무 뿌리의 장력 상실로 산사태 가능성이 높아지는 만큼 응급복구와 집중 모니터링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응급 복구 같은 경우에는 사방사업이라든지 피해목의 벌채라든지 직접적 조치가 들어가는데, 우기 동안에 유출되는 토사를 대비하기 위해서 그 토사 이동을 억제하는 것들이 있고, 피해목들이 바람에 쓰러지거나 이런 경우에 민가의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피해목을 벌채하는 경우도 있고요.
산림청은 산사태 우려 지역 긴급 진단을 진행하고 있으며 우기 전까지 응급복구와 안전조치를 완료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화마가 지나간 자리에 드리워진 산사태 우려. 자연재해는 예고 없이 찾아오는 만큼 신속하고 철저한 대비가 절실합니다. SCS 강철웅입니다.
산청과 하동을 집어삼켰던 초유의 대형 산불은 막대한 재산 피해와 수많은 이재민을 발생시켰습니다. 피해 복구와 이재민 구호를 위해 지역에선 도움의 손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상엽 기자입니다.
지난달 21일 시작된 산불은 건조한 날씨와 높은 온도, 강한 바람을 타고 산청과 하동을 집어삼켰습니다. 험한 산세와 짙은 연무로 진화에도 어려움을 겪어 발생 열흘 만에 겨우 주불을 잡았습니다. 2,000명이 넘는 마을 주민들이 긴급 대피하고 수천 명의 인력과 장비가 동원됐던 대형 산불. 이제는 복구입니다. 이번 산불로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된 산청군과 하동군에는 이재민들과 피해 가구 지원, 또 피해 지역 복원을 위해 피해 규모 조사와 상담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지역 곳곳에서는 따뜻한 지원의 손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난 코로나19 당시에도 지역을 위해 기부를 이어갔던 서경방송은 산청군에 3천만 원의 성금을 기탁했습니다.
집이 불탄 분들하고 창녕에서 오신 분들이 사실 희생된 분들도 계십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대형 산불 직후 다시 크고 작은 산불이 잇따르고 있는 하동군에도 성금 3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서경방송을 포함해서 지금까지 성금과 그 물품을 한 10억 원씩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물품 같은 거는 지금 현재 피해 입으시고 대피하셨던 주민들에게 골고루 나눠드렸고요. 성금은 재해 복구, 그다음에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이외에도 한국남부발전과 한국남동발전은 산청군과 하동군에 각각 성금과 물품을, LH는 구호물품은 물론 이재민을 위한 긴급 주거 지원에도 나서는 등 기업체의 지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역과 기관에서도 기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상남도 시장군수협의회에서는 산청군과 하동군을 찾아 각각 1,000만 원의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협의회 부회장인 김윤철 합천군수는 앞으로도 경남의 모든 시군이 협력해 위기 상황에 함께 대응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또 전국 시장군수 구청장 협의회에서도 두 지역에 각 500만 원의 성금을 전달한 바 있습니다. 고향사랑기부제를 통한 개인의 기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9일 기준 행안부의 고향사랑이음 산불 피해 긴급모금 지정기부 사업에는 산청군에 2억 8천만 원가량의 금액이, 또 하동군에는 1억 5천만 원에 가까운 기부액이 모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재민 구호와 화재 장비 구입, 피해 복구 활동을 위해서 모두의 지원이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SCS 김상엽입니다.
경남도 농업기술원이 산불 영향으로 농업활동에 어려움을 겪는 산청 지역 농가를 대상으로 영농 지원에 나섭니다. 오는 14일부터 24일까지 열흘간 경운 작업과 퇴비 살포 등 영농 초기 작업과 농업기계 정비 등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번 영농 지원엔 경남 농업기계 안전전문관 28명과 22대 장비가 투입됩니다. 산청군이 산불 피해 극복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산엔청 쇼핑몰에서 특별 할인전을 진행합니다. 4월 말까지 열리는 이번 행사에선 입점업체 전 제품의 20% 할인 쿠폰과 택배비 지원이 제공되며 일부 농가는 자체 이벤트를 통해 무료 배송 혜택도 마련했습니다. 구매는 모바일 산청사랑 상품권 등 제로페이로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산엔청 쇼핑몰 고객센터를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2025년은 사천시 방문의 해입니다. 관광은 사천에서, 지역 소식은 SCS 서경방송에서.
진주 와룡지구 생태공원이 얌체 캠핑족으로 몸살을 앓고 있다는 소식 이어갑니다. 시는 이를 방지하기 위해 금지 지역으로 지정했지만 실제 단속은 한 건도 이뤄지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진주시는 보완책을 마련하겠다며 뒤늦게 나섰습니다. 김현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1박만 야영이 허용되는 와룡지구 친수생태공원 잔디마당입니다. 취재진이 방문했던 이틀 전과 같은 텐트 6개가 같은 자리에 그대로 있습니다. 서경방송에서 왔습니다. 계십니까? 텐트 지지대에는 당시 없었던 쓰레기 더미가 묶여 있습니다. 좋은 자리에 텐트를 알박기 해놓고 개인 별장처럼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캠핑카도 상황은 마찬가지. 촬영 중에도 차량 한 대가 주차장에 카라반만 남겨놓은 채 떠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모두 하천법에 따라 최대 300만 원까지 과태료를 적용할 수 있지만 실제 진주시가 부과한 적은 없습니다. 단속반이 현장에 방문해 계고장을 붙이고 철거를 명령하는 과정이 선행돼야 하는데 주인을 만나기 어렵고 단속 인력도 부족하다는 게 이유입니다. 특히 캠핑카 알박기는 생태공원뿐만 아니라 무료 공영 주차장에서도 심각합니다.
진주에 큰 행사가 있을 때마다 임시 주차장으로도 활용되고 있는 충무공동의 한 공영 주차장입니다. 곳곳에 방치된 카라반의 모습이 마치 중고차 시장을 연상케 합니다. 이 역시 지난해 개정된 주차장법에 따라 견인까지 할 수 있지만 시는 차량 보관 장소가 없다는 이유로 방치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우리가 이제 견인할 수 있는 주차장 부지가 없어가지고 당장은 이제 시행이 어려운 상황인데.
첫 보도가 나가자 진주시는 일부 알박기 텐트에 대해 행정 절차를 진행하기로 했다고 취재진에 밝혔습니다. 또 CCTV를 설치하는 등 단속 방식을 보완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장기 주차 캠핑카에 대해선 올해 말을 목표로 견인 차량 보관소를 조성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SCS 김현준입니다.
전국 딸기 수출 1번지인 진주에서 2025년 진주 딸기 축제가 열립니다. 축제는 오는 19일부터 20일까지 이틀간 진양호 공원 후문 꿈키움 동산 앞 다이나믹 광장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행사는 진주 딸기를 주제로 5개 분야 16개 상시 체험이 운영됩니다. 행사장에는 딸기 특설 판매장과 농특산물 직거래 장터도 마련됩니다. 남해군 상주면에 조성된 테마공원 파라다랑스가 12일 공식 개장합니다. 파라다랑스는 파라다이스와 다랑이 논의 합성어로 전통 다랑이 논지형을 살린 감성 정원입니다. 개장식에 이어 13일까지 꽃 심기 체험과 피크닉 등 다양한 체험 행사들이 진행될 예정으로 현장에선 유채 막걸리를 비롯해 다양한 향토 먹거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진주시가 2025년 전통시장 서포터즈 발대식을 지난 9일 열었습니다. 전통시장 서포터즈 사업은 노인의 사회 참여와 일자리 창출을 위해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인 진주 서부 시니어 클럽이 진행합니다. 노인 52명으로 구성된 전통시장 서포터즈는 상인과 소비자의 안전사고 예방과 지원 업무를 맡게 됩니다.
지난해 성탄절 사천에서 발생한 여고생 살인사건. 10대 청소년이 또래 여학생을 잔혹하게 살해해 지역사회 공분을 불렀습니다. 10일 가해자를 대상으로 한 첫 공판이 열린 가운데 유족과 시민사회단체는 엄벌을 촉구했습니다. 검찰은 법정 최고형을 구형했습니다. 김순종 기자입니다.
사천시 사천읍의 한 아파트 옆 도로변. 지난해 성탄절 10대 청소년에 의해 또래 여학생이 숨진 현장입니다. 여학생이 숨진 뒤 이곳에는 주민이 가져다 둔 꽃다발과 음료가 놓이는 등 추모 물결이 일었습니다. 가해자는 피해자와 4년간 SNS로 소통했지만 직접 만난 적은 없는 사이입니다. 그는 피해자에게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의심해 자신의 거주지인 강원도에서 직접 찾아왔습니다. 가해자는 범행 도구를 구입하고 장소를 물색하는 등 계획을 미리 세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10일 창원지법 진주지원에서 첫 공판이 열린 가운데 시민단체는 엄벌을 촉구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외동딸을 잃은 유족의 입장에서 단호한 처벌을 내려달라는 것.
재판부는 가해자에게 그 어떤 면죄부를 주지 말고 엄중히 처벌하라.
검찰은 가해자에게 징역 20년과 위치추적장치 부착 20년, 보호관찰 5년을 구형했습니다. 소년법 적용 대상인 가해자에게 법정 최고형을 구형한 겁니다. 하지만 유족의 슬픔을 달랠 길은 없습니다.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지. 응? 응. 새끼를 떠나보냈는데 그것도 갑자기 엄벌을 제해주면 엄벌을 제한들 뭐 그 마음이 그지 이 상처가 씻어지지는 않지. 씻어지지는 않지만
특히 하나뿐인 딸은 너무나 사랑스럽고 친구 같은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그냥 항상 재밌고 둘이 또 잘 맞고 또 이제 뭐 고등학생 되니까 서로 그냥 친구처럼 항상 그냥 뭐 서로 친구들도 많고 학교 생활도 잘하고.
시민단체 회원들은 이번 사건에 분개하며 여성 대상 범죄를 막을 근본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우리는 계속되는 여성 살해 가해자에게 법의 엄중하고 단호한 처벌을 요구한다. 더 이상 한 명의 여성도 있을 수 없다. 우리 모두가 안전한 사회를 살기 위해서는 가해자가 제대로 된 처벌을 받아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 사회에 경종을 울려야 한다.
한편 1심 선고는 오는 5월 1일 열릴 예정입니다. SCS 김순종입니다.
경남도가 신성장 동력산업 기업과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10일 도청 도정회의실에서 열린 협약식엔 경남 지역에 투자를 결정한 3개 기업과 단체장이 참가했습니다. 특히 사천에 투자를 결정한 태왕 D&D는 1조 5천억 원을 들여 AI 데이터 센터를 건립할 계획입니다. 120메가와트 규모의 데이터 센터는 3단계로 추진되며 내년 상반기 착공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사천해양경찰서 제4대 서장으로 장성환 총경이 취임했습니다. 신임 장 서장은 취임식에서 국민 안전과 생명을 최우선 과제로 삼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장 서장은 해양경찰 간부 공채로 입사해 서해 5도 특별경비단과 해양경찰청 인사기획 업무 등 주요 보직을 맡았습니다. 한편 전임 장수표 서장은 해양경찰청 대변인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지역 여성교육의 중심으로 자리 잡으며 수많은 인재를 배출해온 진주여고가 올해 100주년을 맞았습니다. 이 시간 개교 100주년을 맞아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는 진주여자고등학교 100주년 기념사업회 김승희 위원장 초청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위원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주여고가 올해로 개교 100주년을 맞았습니다. 그 100년의 역사에 담긴 의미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진주여고는 설립자이신 허만정의 지역 유지들이 사재를 내어서 세워진 학교입니다.
예.
1925년 4월 개교해 올해 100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진주여고 설립 취지가 3.1 운동 정신을 이어받아 일제에 항거하고 애국 정신을 길러 우리나라의 독립에 기여하는 데 있습니다.
네.
이와 같은 이유로 세워졌기에 진주여고는 여성교육의 요람으로 지난 100년간 국가와 사회에 헌신하는 인재를 길러왔습니다. 졸업생 모두가 진주여고를 졸업했다는 것에 자부심을 갖고 있는 이유입니다.
예, 그렇군요. 이번에 다양한 기념행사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중에서도 특별히 강조하고 싶으신 부분이 있다면 어떤 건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느끼신 보람이나 또 어려움은 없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100주년 행사를 기획하고 준비하면서 어렵고도 힘든 일도 있었지만 기념사업은 대체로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네.
사업은 다양하게 구성되었는데 대표적으로 진주여고 역사관 리모델링, 100주년 기념 시계탑 건립, 전국 동문 힐링 산행, 100주년 기념 백인 동문 전시회, 타임캡슐 제작, 100년 맞이 축제와 체육대회가 있습니다.
네.
가장 심혈을 기울인 사업은 진주여고의 랜드마크가 되고 진주시의 시그니처로 자리매김할 100주년 기념 시계탑 건립입니다.
예.
디자인부터 설계, 건축, 감리까지 모두 모교 동문의 손을 거치고자 했고요.
네.
지금 제작 중에 있습니다. 시계탑을 세 부분으로 나누며 첫째 단은 세계를 만나다, 둘째 단은 세계를 누리다, 셋째 단은 세계와 소통하다는 의미입니다. 향후 100년이 아닌 1000년 동안 진주여고인들이 글로벌 사회와 소통하고 미래의 주인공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세 부분을 담았습니다.
예, 저도 그 시계탑 볼 수 있었으면 하는데요. 진주여고는 지난 한 세기 지역사회와 대한민국 발전에 크게 기여를 해왔습니다. 특히 어떤 분야에서 동문들이 두각을 나타냈다고 생각하시나요?
예, 지난 100년 동안 배출한 동문이 3만여 명입니다.
예.
우리 여고인들은 교육의 불모지였던 일제강점기부터 여성교육의 근간이 되어왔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에서 유명 인사들을 무수히 많이 배출해왔습니다.
네.
특히 진주에서 500여 명의 학생들을 대표하여 독립운동을 펼쳤던 정금자 선배님과 세계적인 문호이자 대하소설 토지의 작가이신 박경리 선생님, 재벌 최초 여성화가 이성자 화백님은 가장 유명한 여고인입니다.
네. 예.
현재 활동하고 있는 동문들을 보면 졸업생 중 교육자가 20%는 넘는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공무원, 의사, 사회봉사활동가, 약사, 자영업자, 정치인 각자의 재능을 가지고 사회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가 또 중요할 텐데요. 100주년을 넘어서 앞으로 진주여고와 동문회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계획인지, 그리고 지역사회와의 협력 방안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모교 동문들은 나라가 어려울 때 항상 동참하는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특히 1997년 IMF 시대에는 누구보다도 먼저 금모으기 운동에 적극 참여하였으며 산청, 하동, 산불 재난지역 돕기 모금운동으로 모아진 600여만 원은 산청군에 기탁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나라의 위기 극복과 지역사회 발전에 적극 참여하여 시민궤도에 앞장서고자 합니다.
네.
한편으로 동창회 장학재단을 만들어 꾸준히 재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고 학교에 필요한 다양한 사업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지식사회에 발맞추어 재학생들의 기능과 재능에 따라 특별교육 기회를 제공할 시스템 마련에 관심을 갖고 노력해 나아가겠습니다.
예, 나날이 새롭게 하여 세상을 품는 인재가 되자라는 진주여고의 교훈처럼 우리 진주여고가 지역과 국가를 넘어서 앞으로 세상으로, 세계로 나아가기 위해서 앞으로도 다양한 교육적 비전을 제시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출연 고맙습니다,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사진으로 보는 날씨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는 크지만 한낮에는 완연한 봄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 막바지 벚꽃 구경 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주말에 비 소식 있으니까요. 우산은 꼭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금요일 서부 경남 전 지역 맑은 하늘 보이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진주 6도, 사천 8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17도에서 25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전국적으로도 맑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8도, 세종 5도로 출발하겠고 부산과 제주의 한낮 최고기온은 20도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도 맑겠는데요. 물결은 잔잔하겠고 바람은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6물, 만조 시각은 저녁 8시 34분, 간조 시각은 오후 2시 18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금요일 오전 9시 기준 구름 조금 지나겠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11시 40분 예정돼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천공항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삼천포 여객 운항 정보입니다. 삼천포에서 제주도로 가는 배는 밤 11시 40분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토요일 오후부터 일요일 오전까지 비 소식 있는데요. 기온도 조금 내려가 쌀쌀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뉴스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더 나은 뉴스로 이어집니다.